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투인원 에어컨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위니아딤채 멀티형 에어컨입니다. 팔십만 원대 저렴한 가격의 가성비 투인원 에어컨으로 작동법 간단합니다. 불량률 있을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캐리어 인버터 멀티 에어컨입니다. 가성비 투인원 에어컨으로 십팔 단 세기 조절 가능하고 작동소음 조용하며 일반적으로 쓰기 좋습니다. 삼 위는 삼성전자 투인원 에어컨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투인원 제품으로 스마트폰 연동 가능하고 작동 방법 간단합니다. 경기도 쪽에 설치하기 좋습니다. 이 위는 엘지 휘센 멀티형 에어컨입니다. 엘지 투인원 에어컨으로 엘지 제품으로 내구성 및 에이에스 우수하고 작동법 간단합니다. 일 위는 삼성 무풍 클래식 투인원 에어컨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투인원 에어컨으로 무풍으로 조용하고 디자인 고급스럽고 깔끔하며 어플로 작동 가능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